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허니쌤 이동헌입니다. 반갑습니다. 이번 시간은 매일 사설칼럼 백칠 번 농촌의 인권, 농촌이라는 곳과 인권하러 가는 사람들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정민석 인권재단 사람이라는 제목을 갖고 있는 인권재단 사무처장님이 쓴 글입니다. 농촌하면 여러분, 농촌하면 우리가 어, 도시와 대비되는 곳이죠. 그래서 농촌의 어떤 긍정적인 면도 분명히 있겠죠. 우리 농업을 어, 다 이루어지는 곳이고, 그렇지만 농촌은 또 우리가 소외라는 키워드로 읽을 수도 있습니다. 즉 소외된 지역, 그리고 그곳에서 소외된 사람들이 있을, 어, 있을 확률이 높은 곳이 바로 농촌이 되는 것입니다. 자, 다시 쓸게요. 농촌이 되는 것입니다. 농촌. 이래서는 물론 안 되죠. 소외돼서는 안 되고 소외되어서도 안 돼요, 사람은. 그렇지만 우리가 경제 발전이라든가 혹은 우리들의 어떤 인식이 농촌, 농촌은 좀 이렇게 쉽게 말하면 뭐 굳이 뭐 농촌 가서 일할 필요가 있을까? 그냥 겉으로 봤을 때 와, 풀도 있고 나무도 있고 뭐, 뭐도 잘하고 그런 어떤 체험으로서의 어떤 체험으로서의 농촌은 뭐 그렇다, 주말 농장이나 뭐 그런 것들 있을 수 있지만 막상 그곳에서, 그곳에서 삶을, 삶을 살아간다는 것, 살아간다는 것은 그렇게 우리가 많이 생각을 안 하죠. 거의 우리가 일상에서 생각을 안 합니다. 선생님같이 농촌에서 살다가 도시로 온 경험이 있다면 그렇지 않을 텐데, 여러분들은 대부분 여러분들은 도시에 태어나서 도시에서 살아가고 농촌은 거의 뭐, 뭐 할머니 할아버지가 시골에 계시다면 일 년에 한 번, 두 번 정도 가는 거라 거의 체험 수준을 벗어나지 못해요. 거기서 삶을 살아간다는 것은, 살아간다는 것은 굉장히 좀, 어, 지금으로 말, 지금으로 말하면 각오가 필요하고, 어, 다시 쓸게요. 각오가 필요하고, 각오가 필요하고, 음, 어떤 차별적인 시선, 차별적인 시선도 견뎌야 되고, 여러 가지 경제적인 어려움이라든가 그런 것들을 다 이겨낼 만한 일이 돼가지고 굉장히 어려운 일이 되었습니다. 어려운 일입니다. 근데 우리가, 어, 뭐 많은 그래서 공부했듯이 식량이라든가 혹은 여러 가지 문제에 있어서 농촌을 많이 살려야 된다. 우리 지난번에 농촌이 살면 모두가 산다 이런 글도 공부했었죠. 그런 것처럼 우리가, 어, 더 다양한 삶, 더 다양한 삶을 위해서 우리가 할 수 있는 것 중에 하나가 어, 우리의 소외된 지역, 소외된 사람을 돌보는 것, 관심을 갖는 것, 그런 소외와 맞서, 맞서 싸우는, 싸우는 그런 삶, 그런 마음을 갖는 것이 또 하나의, 어, 하나의 어떤 뭐랄까 인생의 어떤 무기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여러분. 그래요? 그러면 농촌에 그럼 우리가 인권이라는 거는 뭐냐? 인간이 가져야 할, 인간이 누려야 할, 누려야 할 권리에 대한 것이죠. 천부인권이라는 말 들어본 적 있습니까? 천부인권. 사람의 인권이라는 것은 하늘에서 받은 것이다. 그래서 누구도 차별해서도 안 되고 차별당해서도 안 된다. 그래서 차별이라는 말 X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러면 농촌에 인권하러 가는 사람들은 도대체 어떤 사람들이고 농촌에 어떠한 인권을 하러 간다는 것인지 궁금하죠, 여러분? 네, 여기 그 이야기가 있습니다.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의료 혜택을 받지 못하고 있는 이주민, 아, 이주민, 우리가 외국에서, 외국에서 일을 하러 아니면은 혹은 결혼이라든가 여러 가지 일들을 통해서 우리나라에 들어온 외국인들을 말하네요. 외국인들, 인들을 이주민이라고 하죠. 위에 조성된 긴급 의료비 지원 사업이 종료되었다. 만 이 년 동안 진행된 이 사업 덕분에 화성 외국인 보호소에 갇힌 보호 외국인은 물론 병원에 갈 시간도 없이 농촌에 고립되어 소외라고 볼 수 있겠죠. 일하고 있던 이주 노동자 일부가, 전부도 아니네요. 비용 걱정 없이 진료를 받을 수 있었다. 음, 아프다는 거죠, 여러분. 어디서나 우리는 아플 수 있죠. 근데 아플 때 치료를 받지 못한다. 인권이 제대로 보장, 보장받고 있지 못한 것이죠. 그런 사람들을 위해서 이 단체가 진료를, 어, 진료받을 수 있게 도, 도움을 주었다는 것이죠. 아시아의 친구들, 지구인의 정류장과 같은 인권 단체들이 있었기에, 아, 시민, 시민단체네요. 있었기에 치료가 필요한 이주민들을 발굴, 즉 찾다, 찾을 수 있었고, 인권 활동가들은 어, 이 단체들에서 어, 도움을 주는 분들을 인권 활동가라고 해요. 병원에 동행하고 통역을 지원하고, 어, 말이 안 통할 거니까 때로 이들이 있는 현장에 찾아가 상담을 진행하는 수고로움을 마다하지 않았다. 그래서 사업 결과 보고서엔 병원과 약국에서 결제한 카드 전표가 빼곡하다, 많다. 굉장히 보람이 있었겠네요, 이분들은.
자, 이 문단. 우리는 참으면 큰 병 된다. 아프면 병원부터 가보라. 이런 말을 참 많이 듣고 살아간다. 우리는입니다. 응. 우리는 어, 일반적으로 우리나라 사람들을 많이 듣죠. 하지만 현실에서는 개인이 처한 근무 환경과 일하는 업종에 따라 업종에 따라 병원에 가는 걸 눈치 봐야 하고 사업장 사장들에게 아프다고 하면 뭐 아프 치료받는 건 당연한 건데 뭐 일 빠지고 가려고 이렇게 눈치를 많이 본단 말이죠. 아프다는 말도 쉽게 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다. 우리나라 사람, 대한민국 사람도 그러한데 이주민들에게는 더없이 힘든 일이겠죠. 눈치 보는 거죠. 아침 아홉 시부터 저녁 때까지 일하면 병원도, 그리고 요새는 그래도 병원도 밤에, 밤 늦게까지, 밤 늦게까지 어, 진료하는 병원도 있고요. 정 급하면 응급실에 가면 돼요. 이십사 시간 하는 응급실에 가면 되는데 이것도 도시에서나 많이 있지 농촌은 어, 집 근처에 없어요. 차 타고 한 이삼십 분은 가야 되고 이삼십 분이 뭐야, 한 시간도 넘게 가야 하는 경우도 되게 많아요. 그러니까 이런 도시와 농촌의 의료의 양극화도 있는 거죠. 그것도, 그것도 문제지만 이주민들에게는 아프다고 해서 병원 갈 시간도 없는 거야. 어? 의사소통 말도 안 통하고 한국어로 되어 있는 의약품 설명서는 읽을 수도 없고 열악한 노동 조건과 불안정하게 일하고 있는, 언제 잘릴지 모르니까 언제 해고당할, 해고라는 말 쓸게요. 언제 해고당할지 모르니까, 해고당할지 모르는 상황에서 고용주, 사장, 물론 이 사장님이 다 나쁜 건 아니야. 근데 좀 편의를 봐주고 좀 병원 같이 데려다가, 데려가지고 말도 해주고 하면 좋은데 그러지 못한 사장님들이 있으니까 이 단체들이 나서가지고 활동하는 거겠죠. 눈치를 볼 수밖에 없다. 우리는 이렇게 해가지고 사장님이 무조건 다 나쁘다 이런 식의 마음을 가져서는 안 돼요, 여러분. 이런 상황이 있다 정도죠. 캄보디아 출신 노동자들을 주로 상담하는 지구인의 정거장, 정류장은 이름이 참 멋지네요. 경기도 안산에 위치한 이주민 인권단체다. 오랫동안 노동상담을 진행했고 인권재단 사람으로부터 사업비를 지원받은 이후에는 건강보험 혜택도 받지 못하고 있는 농업 이주 노동자들의 건강권 보장을 위한 활동을 하고 있다. 농촌에서 일하고 있는 노동자들의 건강권 보장을 위한 활동을 하고 있다. 이들이 만난 이주 노동자들의 사연을 하나하나 살펴보면 정말 글로벌 다문화를 외치는 한국 사회에서 벌어진 일들인지 의심이 들 정도다. 굉장히 상황이, 사연이 굉장히 어, 좀 끔찍하고 정말 인간적이지 못하고 그런다는 얘기죠.
동상에 걸려도 동상, 여러분 발이 이제 어, 차가운 데에 노-, 많이 노출돼 가지고 살이 썩어 들어가는 병입니다. 나중에 이거 치료 못 받으면, 못 받으면 살을 썩어 들어가니까 잘라낼 수밖에 없는 거죠. 어떤 연고를 바를지 몰라 무조건 참고 견딘다거나 난소암 때문에 만삭의 임신부처럼 배가 불러와도 수술보다 일터에서 잘릴까봐 걱정을 먼저 한 이주 노동자들이 우리 곁에 좀 존재한다는 사실에 얼굴이 화끈거린다. 좀 부끄러움을 느끼는 거죠. 너무 참담해서 부끄럽다는 거죠. 음, 몸이 아파도 변변한 진료도 받지 못한 채 비닐하우스에서 쓸쓸한 죽음을 맞-, 맞은, 맞이한 속행씨, 어, 실제 이런 일이 있었지요. 와 같은 사건도 어쩌면 당연하게 벌어질 수밖에 없었던 예견된 비극, 예견된 충분히 예상할 수 있는, 예상할 수 있었던 비극이었을지 모른다. 이주민들도 건강보험에 가입할 수 있다. 우리가 건강보험, 우리는 지금 여러분들 부모님이라든가 다 건강보험에 가입해서 어, 어디 병원을 가든 되게 저렴한 가격에 질 높은 의료 서비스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한국 정부가 이 년 전 건강보험 가입을 의무화했기 때문이다. 이주민 건강권 보장이라는 측면에서 봤을 때 필요한 제도인 거는 분명해 보인다. 그렇죠. 이들도 아플 수 있기 때문에 비싼 비용보다 건강보험 가입하면 저렴한 비용으로 똑같이 질, 질 높은 의료 혜택을 서비스 받을 수 있으니까 좋죠. 하지만 농어업에 종사하는, 일하는 이주 노동자들은 대개 직장 가입이 아니라 지역 가입을 해야 돼서 지역 가입을 하면 보험료가 비싸요. 보험료가 비싸요. 직-, 직장 가입하면 직장에서 절반을 내주기 때문에 보험료가 상대적으로 저렴한 편이죠. 그러면 십여 원 넘는 평균 보험료 이상의 보험료를 부담해야 하기 때문에 이것도 이들에게는 경제적으로 부담될 수 있겠다는 거죠. 또 그럼 건강보험 체납, 체납이라는 것은 내지 않는 거야. 내지 못하는 거지. 이들에게는. 어, 그래서 보험료를 내야 되는데 보험료를 안 내면 치료 자격을 잃을 수도 있게 돼요. 최근에 국가인권위원회에서 발표한 이주민 건강권 실태와 의료보장제도 개선 방안에 따르면 아파도 치료를 받지 못한 미충족 의료겠죠. 이유가 비용이 부담돼서, 시간이 없어서, 의료진 의사소통이 어려워서 어, 퍼센테이지가 그렇게 적은 게 아니에요. 굉장히 높은 거죠. 근데 우리들은 이런 거는 별로 없죠. 근데 우리, 우리나라 그 분들도 보험료가 부담이 돼서 건강보험료가 없는 분들도 많이 있어요.
어디서 진료를 받을지 몰라서라고 조사되었다. 즉 비싼 보험료를 납부하면서도 돈 걱정부터 해야 하고 병원 갈 시간이 없을 정도로 일을 해야 하고 병원에 가서도 자신의 건강 상태를 충분히 이해하지 못하고 있는 것은 물론 심지어 병원에 대한 기본적인 정보조차 알지 못하고 있었다. 이런 상황에서 병에 걸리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치료 제때 받지 못하고 머나먼 타국에서 삶을 마감할 수도 있겠죠? 그렇습니다. 또한 다른 업종보다 농업에 종사하는 이주 노동자들이 건강검진 경험이 가장 적었다. 그러니까 도시에서 다른 뭐 공업이라든가 그런 일에 일하는 분들은 아무래도 병원이 가까이 있으니까 더 많이 갈 수 있는데 농업은 아까도 말씀드렸죠. 이게 병원이 멀리 있어. 병원이 뭐 도시 근처에 있으니까 혜택이 좀 적을 수 있다라는 거죠. 최근 이 년 이내 건강검진율이 평균 육십육, 육십 점 육 퍼센트인데 반해 농업 종사자는 십팔 점 사 퍼센트다. 어우, 세 배나, 세 배 뭐야, 네 배 정도 되네, 네 배. 국가인권위원회는 이천이십 년 제이 차 이주 인권 가이드라인을 발표하며 농축산업 사업장의 건강보험 직장가입, 직장가입 확대를 권고하는 등 개선을 촉구한 바 있다. 이것이 문제가 되니까. 자, 지구인의 정류장은 국가가 나서서 하지 않는 활동을 하고 있다. 해당하는 인권, 노동인권 버스를 운영하며 소외된 농촌 지역에서 이주 노동자들을 만난다. 비닐하우스 숙소를 돌아보고 노동 상담을 하고 모국어로 적힌 의약품 키트를 전달한다. 택시를 타고 이십 분은 들어가야 사람을 만날, 겨우 만날 수 있을 정도로 소외된 지역에서 일을 하는 이주 노동자들이 혼자가 아니라는 사실. 이것이 바로 뭐예요? 소외된 것을 깬다라는 거죠. 일깨워주기 위해서다. 인권재단 사람은 찾아가는 노동인권 버스가 멈추지 않고 농촌 지역에 갈 수 있게 지속적으로 지원하려고 한다. 이 글을 읽고 있는 많은 분들이 농촌에 인권하러 가는 사람들의 든든한 힘이 되어주길 바란다. 어, 후원을 부탁한다는 말을 이렇게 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그게 뭐 속보이는 짓이라고 평가할 필요는 전혀 없고요. 한편으로 이 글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아니 외국인들, 외국인 이주 노동자들을 도와주는 건데 아니 우리나라에도, 우리나라에도 더 열악한, 열악한 환경, 다시 쓸게요. 글씨. 우리나라에도 열악한 안 좋은 환경에, 환경에 있는 처한 그런 사람들도 있는데 우리나라 사람들 돕지 않고 왜 외국인들을 도와주냐라고 생각을 할 수 있는 사람도 있을 수 있을 거예요. 그렇지만 여러분, 이분들도 도와주고 이분들도 도와주는 것이 맞겠죠?
어, 왜냐하면 우리나라에 일하고 있는 이분들의 아픔은 지금 진행되고 있는 거니까 이분들을 내버려 두면 안 되겠죠? 그래서 이분들도 돕고 이분도 돕는 것이 같이 맞는데 이분들 같이 도울 생각을 해야지 왜 이분들 먼저 돕고 이분들을 돕는 거냐라고 우리가 나누어서 그렇게 생각하는 것은 바람직하지는 않은 것 같아요. 여러분 생각은 어떻습니까? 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글을 통해서 배운 것과 여러분의 생각을 좀 정리해 주시고요. 그런 다음에 어휘도 여러분이 같이 궁금했던 것들, 쌤과 같이 통해서 알았던 것들 같이 적어주시기 바랍니다. 어휘 수업은 굉장히 중요하고요. 여러분들과 함께 나중에 더 다양한 어휘를 공부할 텐데 국어에서 어휘력이 굉장히 큰 뒷받침 된다는 것은 학년이 높아갈수록 더, 더 깊고 더 어려운 글을 읽을수록 여러분이 더 깨닫게 될 거예요. 그때를 위해서 지금 여러분들이 어휘를 하나씩 하나씩 익혀나가는 것이니까 더 열심히 해주시길 바랍니다. 네, 그럼 이번 시간 사설칼럼 백칠 번 농촌에 인권하러 가는 사람들에 대한 공부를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수고 많았습니다.